태오 이제 청소까지 하려고 그걸 뽑아왔어? 그 거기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? 태오야, 청소 안 해도 돼. 엄마가 할게. 어? 아니, 청소 안 해도 돼. 태오 빨래도 하고 청소도 하고 엄마 도와주려고. 아유. 그 거기 냉장고 옆에 있는 건 또 어떻게 알았어? 우와. 우와. 아이고, 태오야. 태오야, 다시 갖다 놔. 어, 청소 안 해도 돼. 그만해. 자야지, 이제. 어? 자야지. 아이고. 청소하려고?